조건반사의 토끼. 우리나라의 지적 풍토를 생각할 때 언제나 연상에 떠오르는 것이 미국의 미시시피주이다. 이 미시시피주는 지금도 인간 진화론을 주법으로 금지하고 있다. 인간은 신이 진흙을 비벼서 입김을 불어 만, 넣어 만든 것이지 과학이 실증하고 있는 것처럼 보다 하등의 동물에서 상등의 동물로 진화해 나온 것이 아니라는 것이다. 불타가 만들었건 알라신이 만들었건 또는 기독교의 하나님이 만들었건 실제로 오늘날 인간이 살아가는 데는 아무런 불편도 없다. 원숭이가 조상이라고 해서 진흙에서 나왔다는 것보다 별로 권위가 떨어지거나 쑥스러울 것도 없다. 오히려 전능하신 신이 창조한 것이라면 어째서 이토록 불완전하고 제약 많고 약점투성이인가를 원망하게 되지만 차라리 아메바에서 진화한 것이라면 용케도 이만큼이나 진화를 했구나 하는 생각과 함께 앞으로 인간은 무한히 진화할 수 있다는 신념을 갖게 된다. 문제는 이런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지식, 사상, 이성의 발전을 법률이라는 인위적인 것으로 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 사고방식이다. 작년 봄 미시시피주의 한 젊은 초급 중학 여교사가 인간 진화론을 불법화하고 있는 주법에 도전하여 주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다. 얼마 후 주 대법원은 인간은 진흙과 하나님의 콧김으로 만들어졌다는 것이 성경에 쓰여져 있는 이상 인간 진화론은 주법 규정대로 위법이라고 판시했다. 로마 교황청이나 신교의 신학과 교리에 의한 규정은 비신도를 구속하는 것이 아니니 별로 아프지도 가렵지도 않다. 그러나 법률이 이것을 시민에게 강요한다면 문제는 달라진다. 그것은 주건 국가건 정치 권력의 의사를 대변하는 것이고 그에 이의를 제기한다는 것은 그 사회의 질서에 대한 도전이며 따라서 그 제도나 질서 또는 체제에서 이익을 보는 세력이 국가 또는 주라는 이름으로 제정한 법률의 형벌을 각오해야 하기 때문이다. 뉴욕타임즈가 해마다 발행하는 미국 연감을 찾아보니 다음과 같이 기술하고 있다. 미시시피주는 풍부한 자연 자원을 갖고 있으면서도 가장 고립된 주이고 미국 오십 개 주 가운데 가장 개인 평균 소득이 낮으며 윌리엄 포크너, 테네시 윌리엄스, 유도라 웰티, 리처드 라이트 등 훌륭한 인물을 배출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주의 교육 수준은 전통적으로 미국에서 가장 낮다. 이만하면 시민의 과학적인 사고, 지식의 습득, 환상이 아닌 이성의 추구, 사상의 자유, 양심의 자유 등을 통해 수백만 년을 두고 인간이 진보해온 그리고 부단히 추구해온 모든 가치를 부정하는 미시시피주의 법 정신과 미국에서 가장 덜 깨고 미국에서 가장 낮은 교육 수준이라는 기술 사이에 부인할 수 없는 인과관계를 이해할 수 있다. 한마디로 그것은 언론의 자유와 사회의 발전이 딴 차원의 것이 아니라 바로 같은 것이라는 사실을 말해주는 것이다.
인류의 역사가 낡은 관념과 새로운 관념의 투쟁의 역사라는 것은 이론으로서는 상식이 되어 있다. 중세 유럽을 지배한 종교와 인간의 이성과의 피비린내 나는 투쟁의 긴 암흑의 역사를 새삼스럽게 상기할 필요도 없다. 보수적 본능은 그 사회나 제도의 개혁이 사회의 기초를 위태롭게 한다는 보수적 교리를 낳게 했다. 이와 같은 보수적 사고는 미신으로 더욱 강화된다. 습관이나 사고방식의 전체를 대표하는 어떤 이념이 종교신앙과 결부되고 그것이 신의 보호와 축복하에 있다는 생각이 지배하는 곳에서는 그런 사고나 사회질서에 대한 비판은 독신을 뜻하게 되어 그것은 신에 대한 무엄한 도전이라는 낙인이 찍힌다. 갈릴레이, 브루노 등 인간 이성을 대표하는 얼마나 많은 고귀한 사람들이 권위를 치켜올리는 미신의 제단에 피를 바쳐야 했던가. 중세 인간 말살 역할을 담당했던 신학교리라는 미신은 오늘날 정치 이데올로기라는 퇴색하는 교리로 바뀌어 있다. 퇴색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그것은 아직도 많은 나라에서 중세기의 신학교리보다도 강력하고 완고한 권위를 휘두르고 있다. 정치화한 현대의 교리는 무엇이든 여태까지 지켜온 사고나 가치나 체제나 질서의 변화는 그 사회의 기틀을 위태롭게 한다는 보수적 정치교리로 경화되어 있다. 그것은 곧 국가의 안녕과 안정을 파괴하는 것이라는 국가이익 신학으로 정치화한다. 이와 같은 신앙이 이성의 도전을 받음이 없이 횡행하는 곳에서는 이성과, 이성과 진실은 정치화한 교리에 의해 위험시된다. 소크라테스조차 기성 질서의 법률이라는 권위 앞에서 거적을 깔고 앉아 독배를 마셔야 했던 것을 생각하면 존재조차 없는 오늘날의 시민이 그 희생물이 되는 것쯤은 아무것도 아니다. 정치 이데올로기가 국가 공인의 원칙이 되어 있는 사회에서는 그 공리에 대해서 왜니 무엇 때문에니 누구의 이익을 위해서라느니 하는 의문을 말하는 사람은 위험하고 위해한 존재로 간주된다. 그렇지만 인류라고 거창하게 예를 들 필요도 없이 한 제도, 한 국가, 한 사회는 항상 이와 같이 기성 공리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는 사람에 의해서 향상되고 발전되고 세련되어져 왔다. 뿐만 아니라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그 낡은 공리가 깨어지면 오히려 그것을 받아들인 지배세력은 그들의 권위를 높일 수 있었다. 최근 뉴욕타임즈와 미국 정부 사이의 베트남 전쟁에 관한 정부 비밀문서 폭로 보도 사건을 둘러싼 소송은 현대사회에서의 미신 대 과학, 권위 대 이성, 허위 대 진실, 공리 대 의문이 엮어 내려온 인류 발전과 진보의 현대적 표현이라고 할 수 있다. 그것은 미신과 권위와 공리를 고집하는 것이 결코 그 사회의 발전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입증했다.
우리나라의 언론이나 지식인들은 이 사건에서 미국 대법원이 내린 판결에 감동한 나머지 문제의 발단인 그 베트남 전쟁에 관한 비밀문서가 내포하는 뜻은 미처 파악하지 못한 느낌이 있다. 미국 대법원과 미시시피주 대법원의 두 판결은 너무도 대조적이어서 흥미진진하다. 지적 수준, 이성적 격차, 정치의식의 성숙도 면에서 미시시피주의 현실이 그럴 수밖에 없다는 재확인도 되어준다. 베트남 전쟁에 관한 이 미국 정부의 비밀문서는 그동안의 미국 정부 발표가 모두 거짓이었다는 데 문제가 있다. 국민에게 알린 것은 모두 허위이고 그 비밀문서 속의 허위가 모두 사실이다. 모든 베트남 정책이나 군사행동이 바로 그것을 꾸민 사람들이 대표하는 국가라는 권위의 명령에 따라 낯선 땅에서 쓰러져 죽은 그 국민을 속였다. 한마디로 가장 민주적이라는 국가의 권위를 대표하는 정부가 국민을 상대로 사기를 친 것이다. 그것도 웬만한 문제에서가, 문제에서의 사기가 아니라 바로 국민의 생명을 값으로 치르는 사기이다. 책 한 권이 되는 그 정부 문서라는 것을 쭉 읽어 내려가노라면 미국 정부의 지도자들이 위는 대통령에서 밑으로는 하나의 조사원에 이르기까지 얼마나 도착된 가치관과 사고방식에 사로잡혀 있었는지를 알 수 있다. 그들의 생각은 다만 공산주의와 자본주의의 투쟁만이 이 세상에서 유일한 절대적인 가치라는 관념에 지배당하고 있다. 그것이 하나의 종교적인 신앙처럼 되어 있고 따라서 한 체제가 딴 체제를 파괴하는 것만이 신의 축복을 받는 일로 생각하고 있다. 베트남 전쟁 정책을 꾸며내는 모든 차원의 과정에 관계한 사람들이 마찬가지다. 다만 조지 볼이라는 한때의 국무차관만이 그 중세적 사상풍토 속에서 다소 진실을 말하고 있는 것이 인상적이다. 결국 태양이 지구를 돈다는 것이 아니라 지구가 태양의 주위를 돈다고 주장한 조지 볼은 그곳에 오래 있을 수가 없어서 관직을 떠나버렸다. 이쯤 되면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는 법칙은 경제 법칙만이 아니라 정치에서 더욱 그 해독이 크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런데 미국 국민의 인간적 타락과 사회질서의 와해, 삼십만에 달하는 애꿎은 미국 젊은이들의 사상의, 사상과 몇천억 달러의 파괴적인 자원 소모는 두말할 것도 없고 수백만 명의 가난한 나라의 백성들을 죽이고 죽게 하고 몇 나라의 국토를 황폐케 만든 그 행위가 모두 한 가지의 집념 때문이라는 것을 그 비밀 문서는 증언해준다. 그 한 가지의 신앙이란 소위 체제간의 냉전의식이다. 일체의 사상을 흑과 백, 죽일 놈과 사랑할 놈, 천사와 악마, 자본주의와 공산주의, 미국 대 타국, 민주주의와 멋, 자유주의와 멋이라는 식으로 그들은 세계를 파악하고 있다. 이것이 바로 종전 이후 오늘날까지 미국을 지배해온 사상이다. 오십 년대의 냉전구조 속에서 활동하고 지적 형성을 하고 그 속에서 출세하여 미국의 지배적 세력권에 들어올 수 있었던 그들은 이와 같은 이치관념, 즉 흑백 사상의 포로들인 감이 있다. 그러기에 자기가 믿는 신앙과 대립하거나 그 신앙에 질문을 던지는 체제나 제도를 파괴하기 위해서는 일체의 허위, 사기, 음모, 부정, 불의는 용서받는다는 식이다. 실제로 그것이 행동으로 나타난 것이다. 그것이 이 비밀문서로서 밝혀진 베트남 전쟁이다. 그 결과는 이미 세상에 드러난 대로다. 그토록 한 국가와 국민이 치욕과 위기에 처한 예는 로마 제국 외에는 찾아보기 어렵다. 민주주의라는 창조적 에너지 넘치는 기본 원리와 정신과 제도가 이토록 멍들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를 생각하게 한다. 그리고 그 큰 원인인 냉전사상이라는 것을 다시금 꼼꼼히 음미하게 만들어준다. 모든 가치를 흑과 백으로만 가리려는 그러한 관념과 사상은 결국 그것이 파괴하려 했던 대상에 끼친 피해의 몇십 배의 피해를 자기 자신에게 끼쳤다. 구체적으로 닉슨은 미국 정책과 냉전의식이 행동의 대상으로 삼았던 중공 방문을 간청함으로써 그 권위의 일부를 회복하지 않을, 않을 수 없었다. 냉전의식에 바탕을 둔 허위의 정책은 남을 속이지는 못하고 자기 자신만을 속여온 결과가 되었다. 이 얼마나 무서운 역설인가. 비밀문서 사건이 났을 때 오웬 라티모어라는 미국 출신의 석학은 그것이 냉전 십자군의 사상적 표현이었던 오십 년대와 육십 년대 초기의 메카시즘의 논리적인 결과라고 개탄했다. 메카시즘에 관한 설명을 새삼스럽게 할 필요는 없겠다. 요컨대 학문의 자유, 양심의 자유, 사상의 자유, 신앙의 자유라는 민주주의의 근본적 가치들이 반공이라는 단 한 가지의 가치 때문에 부정된 사상 통제의 선풍이다. 메카시즘과 메카시즘적 사고방식은 미국 정부와 사회 전반에 걸쳐서 사실을 사실대로, 진실을 진실대로 보고 말하고 주장할 수 있는 지적 정신을 뿌리부터 뽑아버렸다.
오십 년대의 유능하고 양심적인 관리, 학자, 전문가들이 모두 자리에서 쫓겨나거나 국외로 추방됐거나 아니면 그 자리에 머무르면서 침묵을 강요당했기 때문에 미국 정부와 사회 전반에 걸쳐서 허위만이 지배하게 되었다고 라티모어는 개탄한다. 매카시즘의 지적 풍토는 부정적이고 파괴적이기 때문에 그것이 목적으로 하는 상대에 대한 두려움이 되기보다는 자기 자신에게 사실 아닌 환상의 최면술을 걸어버린다는 것이다. 미국의 통치 세력이 발명한 이 매카시즘이라는 최면술의 주술은 베트남 전쟁의 파탄과 닉슨의 중공 방문 등의 형태로 겨우 풀리려 하고 있다. 민주주의는 그 자체가 적극적인 가치이고 원리이다. 민주주의는 그 자체 속에 무한한 창조의 에너지를 간직하고 있다. 그것은 무엇을 부인하기에 앞서 그것이 지니는 높은 이상과 능력을 긍정하는 사상이다. 매카시즘은 이토록 훌륭한 사상체계를 무엇을 반대하는 것으로 변질시키고 말았다. 그토록 적극적, 창조적이고 그것에 반대하는 자에게는 자동적으로 엄청난 공격력으로 작용할 수 있는 민주주의를 무엇을 반대하기 위한 부정적, 소극적, 보수적 사상으로 타락시키고 만 것이다. 그것은 끝없이 발전, 진보할 수 있는 인간, 특히 지성인을 위축, 위축시킴으로써 그 사회에서 지성인의 공헌을 박탈한 셈이다. 이것은 매카시즘의 희생물인 국민 일반과 지식인만의 슬픔이 아니다. 국민과 지성인의 건전한 자유의 향유와, 향유와 행사를 통해서만 발전되고 안정될 수 있는 사회에서 발전과 안정을 빼앗았다는 점에서 지배자 자신의 피해가 아닐 수 없다. 지배자도 궁극적으로는 그 사회 속에 있고 그 사회의 성세는 바로 그 지배자의 성세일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이와 같은 냉전의식은 그 표현수단으로서 언어의 기능을 전제로 한다. 당연한 일이지만 언어가 의식의 그릇인 이상 의식이 일그러지면 그 언어라는 그릇은 일그러질 수밖에 없다. 일그러진 언어로 전달되는 사상은 일그러진 사상을 그 커뮤니케이션의 상대에게 재구성하게 마련이다. 그것은 사각형을 보고 삼각형이라는 표면의 언어로 전달된 사상이 상대방에게 삼각형의 형성을, 형상을 재구성케 하는 절차이다. 사각형을 놓고 삼각형을, 또는 원을 놓고 직선의 관념을 국민에게 재구성케 하려는 의도는 현대 국가 사회에서는 주로 통치자들의 정치적 목적에 있다. 그 좋은 예가 어제는 베트남 전쟁이고 내일은 중공의 관계이다. 매카시즘의 정치적 counterpart인 댈러스는, 덜, 덜러스는 그만두고라도 얼마 오래되지도 않은 과거에 국무장관이던 러스크도 중국 대륙에는 정권이나 국가가 존재하지 않는다. 존재하지 않는 것은 어디까지나 존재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말했다. 그리고 그 인식을 미국 국민과 이른바 자유세계의 기본관념으로 강요해왔다. 닉슨이 어디까지나 존재하지 않는 것을 중화인민공화국이라는 용어로 호칭하게 되고 그의 대통령 재선을 위해서 북경 방문을 간청하게 된 사태 변화에 우리 국민은 당황하고 있는 듯하다. 어디까지나 무인 것에서 중화인민공화국이 나오고 미국 대통령의 재선이 나오고 극동의 평화니 사대국 보장하의 평화니 미중의 한반도 중립화안이 나오고 있다. 이것은 중국인이 고물시켜서 하는 요술도 재주도 아니다. 존재하는 것은 존재한다는 사실이 사실 그대로 표현된 것에 지나지 않는다. 최근 제임스 레스턴이라는 뉴욕타임즈의 저명한 기자가 북경에서 바깥세계의 기사를 내보내 오고 있다. 중공하면 소련의 괴뢰이고 민중은 기아선상에서 피골이 상접해 있고 인민은 금세라도 폭동과 반란을 일으켜 정권을 타도하려 하고 있고 농민은 모두 강제 수용소에서 웃음을 잃은 동물이 되었고 과학이니 문화는 모조리 파괴되어 야만 상태가 되었고 이 모든 여태까지 가르치고 교육하고 선전해온 것을 무엇으로 해명할 수 있을까 궁금하다. 레스턴의 기사를 읽을 때마다 이와 같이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가 머리에서 떠나질 않는다. 우리들의 인식, 인식론적 기능은 냉전사상과 체제 속에서 조건반사의 토끼가 되어버린 감이 있다. 예로 중공이라는 용어는 즉각적으로 기아, 괴뢰, 피골상접, 야만, 무과학, 반란, 정권타도, 침략, 호전 등의 냉전 용어와 그것이 담고 있는 그와 같은 관념을 우리에게 일으켜왔다. 우리는 강요된 조건반사의 토끼가 되어 있다. 예로 든 중공이 그런지 안 그런지는 알 길이 없다. 레스턴이라는 사람이 권위 있고 양심적인 기자이며 세계 최대의 권위지인 뉴욕타임즈의 부사장이라 하더라도 그 친구는 빨갱이야 하면 그만이기 때문이다. 문제는 어떤 객관적 사실이 교육되고 선전되고 세뇌된 대로인지 아닌지의 여부가 아니다. 진실로 문제인 것은 그렇게 말하면 그렇게 믿어야 했고 어떤 사상에는 어떤 용어를 사용해야 하고 그 용어를 사용하면 반드시 일정한 스테레오 타이프적 관념을 머릿속에 형성하게끔 우리들이 냉전 용어의 조건반사 법칙에 충실한 토끼가 되지 않았는가 하는 의문이다. 한반도를 둘러싸고 세계의 정세는 급변하고 있다고들 한다. 잠을 깨고 나면 세상이 변해 있다고들 한다. 그 잠은 생리적인 잠이기도 할 것이고 어쩌면 사상적, 지적, 이성적인 잠인지도 모른다. 이런 잠을 자게 하는 자가 누군가는 따지기가 어렵다. 어쨌든 잠을 자고 있었다는 사실은 잠을 깨고 나서 세상이 변해 있다는 진실을 인식하게 된 것이므로 그것도 사실이다. 한반도의 주변에는 워싱턴, 북경, 동경, 사이공 또는 베를린에서 일어나는 진동의 파동이 밀어닥치고 있다. 벌써 지난 몇 개월 사이에만도 몇 파의 진동이 한반도의 지각을 흔들었다. 저 멀리 수평선상에 아득히 주름살 같은 파도가 서서히 다가오고 있는 것이 보인다. 주름살처럼 분간도 할 수 없는 작은 파도가 우리의 시야 속에 들어설 때는 그 하나하나가 해일과 같은 폭발력을 가진 파도인 것을 알게 될지도 모른다. 발밑에 시선을 둘 것이 아니라 세계라는 넓은 수평선 위로 시선을 옮겨야 할 때가 왔다. 그리고 닥쳐오는 세계 정세의 파도 속에서 굳건히, 현명하게, 그리고 평화스럽게 우리의 생을 영유, 영유, 영위하기 위해서 해야 할 제일의 과제는 사상의 조건반사적 토끼가 되지 말아야 하는 일이겠다.